자, 무리함수하고 직선하고의 교점을 구해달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구하는데? 뭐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노?
제일 먼저 같다.
어, 갖다 두고면 안 되고 지금부터 이제 수학 2부터 시작해서 계속해 이제 그래프의 교점은 뭐를 그리느냐?
네.
그래프를 그린다 생각해야 된단 말이야.
아, 진짜요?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고.
네.
이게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 근의 개수라든가 교점 이런 것들은.
네.
그럼 y는 루트 x 더하기 1은 뭔데? 어디가 시작점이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0이 시작이고 그림이 이렇게 되지.
네.
그 다음에 y는 x 더하기 k는 어떻게 읽어야 되노?
이렇게.
어떻게? 그러니까 똑같은 k에 상관없는 성질이 뭔데?
기울기가 1이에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1이니까 이렇게 되면 만나나 안 만나나?
안 만나요.
그럼 언제 처음 만나노?
접할 때.
그러니까 접할 때 처음 만나고 그 다음에는?
네. 이거 마이너스 1 넘어서.
그러니까 그 다음엔 이렇게 될 때 요게 지금 두 개고 그 다음에 요것보다 떨어지면 한 개잖아.
네. 한 개 돼요.
그냥 결국은 접할 때 접한다는 건 뭐고? 판별식이 0이지.
네.
접한다.
네.
그러니까 루트 x 더하기 1은 x 더하기 k고 루트는 어떻게 처리하지?
제곱.
그러니까 x 더하기 1은 x제곱 더하기 2kx k제곱이고 x제곱 더하기 2k 빼기 1x k제곱 빼기 1은 제로지.
네.
그럼 접하니까 판별식이 0. 그래서 이게 0이란 말이야. 그러면 정리하면 마이너스 4k 더하기 5가 0이니까 요 접할 때가 4분의 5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다고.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을 지나는 경우는 k가 얼마고? 여기도 마이너스 1,0 넣으면 1이지.
네.
여기가 k가 1이지.
네.
그러면은 만나지 않는 경우는 언젠데?
만나죠. 어, 4분의 5보다 클 때.
그렇지. 그림상에서 4분의 5보다 큰 거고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4, 1보다
4분의 5, 4분의 5일 때 한 점에서 만나고
1에서부터
1보다 크나 작나?
커요.
아니지. 밑으로 떨어져야지.
한 점, 아, 네.
한 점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1보다 작고 서로 다른 두 점이 뭐고? 1하고 4분의 5 사이.
4분의 5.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풀었노? 뭘 했다고? 뭘 한다고?
그래.
그래프를 그려야 된단 말이야. 이제 그래프를 잘 그려서 거기서부터 문제를 풀어야 된단 말이야.
네. 네.
됐나?
네.